다음 신살의 작용을 보겠습니다. 을축일주는 병오년에 오화 도화살의 기운이 도래합니다. 도화살은 꽃을 피우는 기운인 만큼 인기와 주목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자신의 끼와 재능을 드러냄으로써 주변의 관심을 끌어모으려 하게 됩니다. 또한 오화 도화살의 기운은 일간을목에게 식상의 기운으로 작용하는 만큼 그 어울림도 좋습니다. 따라서 을축일주는 병오년에 자신감 있게 자신을 잘 펼쳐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을축일주 일지 축토는 화개살의 글자가 됩니다. 화개살은 잠재적 역량이 크고 고집과 뚝심이 강하며 명예를 추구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축토 화개살의 기운은 일간을목에게는 편재가 되는 만큼 축토의 잠재된 기운을 잘 깨우고 그로 인해 얻은 결실을 잘 아우르며 자신에게 소속된 것들을 잘 품고 지키고 유지하려는 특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차분하게 정제되어 생각이 많고 신중한 듯 하지만 언제든 모험적이고 확장적인 행보를 보일 수 있는 준비가 된 일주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자신의 것을 잘 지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정체될 듯 하지만 피곤하고 지치는 중에도 계속 편지를 향한 흐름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 만큼 홀로 고립되기보다 관계 속에서 일을 풀어가게 되고 새로운 관계로의 확장도 이어지게 되며 하나의 완성 이후에 또 다른 목표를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다음 을축일주 일지 축토는 병오년의 지지인 오화를 맞이하여 귀문관살의 기운을 불러오게 됩니다. 귀문관살의 기운은 완전히 합이 되지도 않고 완전히 충이 되지도 않는 적당한 거리감 속에서 대치하게 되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긴장감과 예민함이 커지게 되고 그 과정에서 직관력과 생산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일정하고 일관적인 활동 중에 있을 때에는 이 기운이 긍정성을 더하게 되지만 일에 막힘이 생기거나 정체되는 느낌이 생기면 초조함이 커지게 되면서 엉뚱한 방향으로의 돌발적 튕김이 나타날 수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을축일주는 병오년에 마음의 초조함을 심호흡과 스트레칭, 명상과 기도 등으로 다독일 필요가 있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로 결정했다면 주춤함 없이 일관적으로 밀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일간을목에게는 축토와 오화가 편재와 식신으로 작용하기에 기운작용의 활동성과 목표의 확장성이 커지게 됩니다. 그만큼 일을 보는 안목이 좋아지고 일처리 속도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는 홀로 일할 때 더욱 빠른 특출남을 드러낼 수 있지만 함께 일할 때에는 주변이 답답하게 느껴지면서 비판적 발언이나 다그치는 듯한 발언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누군가와 함께 일하거나 누군가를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한 위치에 있다면 표현을 순화시킬 필요가 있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말이 전달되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 을축일주는 병오년에 양인살의 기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양인살은 그 자체로 저돌적이고 고집스러우며 투쟁적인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긍정적 작용을 한다면 확실하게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존재감을 어필하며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한다면 과도하게 기운만 발산하고 벌어진 상황들에 대한 뒷수습으로 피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을축일주에게 병오년의 양인살 기운은 식상의 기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말과 행동에 있어 과감하고 비판적이며 독창적일 수 있기에 그에 따른 긍정과 부정의 관심이 모두 높아질 여지가 생깁니다. 따라서 너무 자유롭게 본인을 내보이기보다 어느 정도 가지치기가 되고 정제가 될 수 있도록 주변의 사람이나 조직의 시스템 등을 이용하는 것이 좋고 본인 스스로도 일단 느낌 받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기보다 한 템포 머물렀다가 움직이는 여유와 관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다음 12신살의 관점에서 을축일주 일지축토를 기준으로 병오년의 지지인 오화는 연살이 되고 일지축토는 화개살이 됩니다. 연살은 일반적으로 말하는 도화살이 원래 명칭이 됩니다. 그래서 을축일주에게 병오년에 도래하는 오화 도화살은 글자 그대로의 작용을 넘어 다른 기운과의 관계성 속에서 제대로 작용하기에 진도화살이라 부르면서 그 힘이 더욱 크다고 봅니다. 그만큼 기준이 되는 일지인 축토의 특성을 더욱 도드라지게 할 수 있고 그 잠재적 특성까지 잘 드러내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오화의 열기는 축토의 차갑고 딱딱한 부분을 풀어줄 수 있고 오행의 흐름에서 화생토로 이어지게 되기 때문에 일간을목을 기준으로 볼 때 을축일주는 평소와 다른 적극성과 새로움을 향한 열정이 커지게 되고 인성의 기운작용이 부족해질 수 있는 한 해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이고 집요하게 자신이 원하고 목표로 한 발을 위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만 과정의 열정과 결과에 대한 욕심은 어쩔 수 없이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고 기운을 빠르게 고갈시키게 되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휴식을 병행할 필요가 있고 운동을 통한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면 좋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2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을축일주 일지 축토는 일간을목을 기준으로 12운성론의 흐름에서 쇠가 됩니다. 쇠는 제왕이라는 기운의 다음 단계입니다. 그래서 권력의 정점에서는 물러났지만 여전히 힘도 남아있고 권력에 대한 미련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전면에 나서지는 않지만 장막 뒤에서 자신의 힘을 행사하고 싶은 상태이기도 하고 전면에서 물러났기 때문에 강한 견제를 피하면서도 실속을 챙길 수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또한 앞서의 흐름을 이어왔기 때문에 경험의 완숙미와 상황에 대처하는 노련미가 있기도 합니다. 더불어 을축일주 일간을목에게 축토는 편재인데 편재가 변동성이 크고 불안정한 목표임에도 불구하고 아슬아슬하지만 또 잘 제어하면서 현실적 결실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을축일주에게 병오년에는 장생의 흐름이 도래합니다. 장생은 갓 세상에 나온 아기이자 땅 위로 방금 솟은 새싹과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곳저곳 호기심이 많고 기운의 발산이 빠르며 주변의 흐뭇한 관심을 끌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강하게 세상에 뿌리를 내리고 성숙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분주하거나 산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생의 기운은 마치 갓 태어난 아기를 돌보는 것처럼 능숙하고 안정적이며 적당한 기다림과 인내심, 그리고 뚜렷한 방향성과 힘에 의해 이끌릴 때 제대로 그 잠재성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을축일주의 쇠의 기운이 병오년에 장생의 기운을 맞이하는 것은 마치 갓 은퇴했지만 여전히 체력도 있고 사회적 미련도 남아있는 사람이 갓 태어난 아기를 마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기는 천진난만하기에 무모할 수 있고 무모하기 때문에 개방적이고 도전적이 될 수 있으며 실수를 하더라도 그 순수함 때문에 사람들에게 불쾌감보다는 생동하는 에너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기는 에너지의 흐름이 발산적이기 때문에 집중도가 낮을 수 있고 현실성이 떨어질 수 있으며 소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는 긴 흐름을 거쳐온 갓 은퇴한 사람 입장에서는 새로운 에너지원을 장착하는 것이 될 수도 있지만 정신없고 산만하여 에너지를 빼앗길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합리적 기운과 노련함이 좋은 쇠의 기운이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장생의 에너지를 잘 제어하고 이끈다면 또 다른 도약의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고 더 큰 기회의 문을 열 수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을축일주는 병오년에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서의 여유로움과 유연함도 필요하지만 목표의 구체성과 합리성이 먼저 확립되면 더 낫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의 기준 속에서 과정에서의 에너지도 모을 수 있고 충돌의 상황에서도 타협의 기준을 찾을 수 있으며 계획의 구체성 속에서 바쁜 중에도 오히려 명확한 휴식 시간을 확보하게 되면서 여유와 주도권도 잘 챙길 수 있을 것입니다.